대가순대국 역시 오픈런입니다. 맛집은 오픈런이 정석입니다. 맛집은 시간 안 봅니다. 걸어 들어가는 길목부터 어딘가 범상치 않은 분위기. 여기가 바로 안양에서 소문난 순대국 맛집. 백년식당 인증 간판. 그리고 삼십 년 전통. 찐 맛집의 아우라가 느껴지네요. 매장 이곳저곳을 둘러보니 오래된 사진들과 함께 세월의 흔적이 곳곳에 남아있어요. 정말 전통이 살아 숨쉬는 공간입니다. 주방도 슬쩍 보여드릴게요. 삼에서 사 분의 직원분들이 바쁘게 조리 중이셨어요. 뭔가 신뢰감이 확 오더라고요. 오픈런 아니면 웨이팅이 길어지니 참고하시고 일찍 일찍 오셔야 돼요. 한쪽 벽에는 순대국의 효능에 대한 설명서도 붙어 있더라고요. 몸보신엔 순대국이 최고죠. 기본 테이블 세팅 보여드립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기본 순대국과 얼큰 순대국. 비주얼 미쳤습니다. 진짜. 국물 보세요. 부글부글 끓는 그 장면. 순대며 고기며 내장까지 가득. 얼큰한 건 색감부터 자극적이고요. 클로즈업 한 번씩 박아주고 슬로우도 넣어주고 그냥 영상으로 침 고이게 만들자고요. 건더이양 무엇입니까? 투가리가 부족합니다. 먹기 시작합니다. 와, 고기 진짜 부드러워요. 순대도 잡내 하나 없고 국물은 깔끔하고 깊어요. 얼큰한 국물은 해장 제대로 되겠는걸요? 밥 말아서 한 입, 깍두기 올려서 또 한 입. 진심, 순대국 좋아하신다면 이 집은 무조건 와야 합니다. 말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드세요. 그리고 그 결과 깨끗하게 비워진 뚝배기 두 개. 이건 진짜 맛있었다는 증거입니다. 끝.